반갑습니다. 오늘 후성에 대한 종목 분석 빠르게 들어가 볼게요. 일단 후성 같은 경우는 2차전지 전기차 관련주예요. 일단 후성 같은 경우는 예전에 한번 소부장 재료로 한번 이슈가 됐던 종목인데요. 일단은 후성 같은 경우는 오랜 기간 동안 횡보를 해왔었죠. 박스권을 그리다가 이제 10,000원 정도에서 강하게 양봉을 띄우면서 지금 상승 추세에 있는데요. 후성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갈 자리가 굉장히 많이 남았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후성 같은 경우는 한 2년간 계속 박스권을 그려다 저점을 계속 높이면서 이제 가고 있는데, 이제 배터리 관련주, 2차전지, 전기차 이런 관련주는 굉장히 크게 갈 가능성이 많습니다. 이제 거의 초입 단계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는 아직까지는 추세를 무너뜨리지 않고 계속 5일선을 타고 있는데 이거는 계속 더 갈 수 있다고 봅니다. 아직까지 갈 자리는 굉장히 많이 남았기 때문에 최소 한 달 이상은 지켜보면서 수익을 챙겨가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후성 같은 경우는 시총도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큰 규모의 자금도 들어갈 수도 있고 현재까지 추세도 안 깨뜨리고 잘 가고 있습니다. 일단 굉장히 좋은 종목입니다. 일단 후성 같은 경우는 계속 지켜봐도 좋을 종목입니다. 일단은 뭐 이런 거 종목은 필요 없죠. 뭐 일단은 개인이 접근할 수 있는 종목은 아니고 기관과 외국인이 리드를 하는 종목인데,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5일선, 11선, 21선, 61선 이런 중요한 선만 보고 계속 간다고 하면, 이러한 선만 무너뜨리지 않고 간다면 계속 우상향할 수 있는 종목이라 생각합니다. 시총도 크고요. 일단 굉장히 좋습니다. 일단 아직까지 흐름은 굉장히 좋기 때문에 끌고 가는 상황 판단으로 한번 후성 수익을 만끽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